여기 지안방이야? 안녕하십니까. 지안방의 김PD입니다. 설거지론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채 정리되지 못한 이야기를 서로 전하면서 혼란스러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거지론이 왜 등장했냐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남자들의 대화로 시작돼요. 우리가 마지막 설거지는 되지 말자. 여기서 사용한 의미는 성적으로 문란했던 여자가 나중에 돈 많은 남자를 선택해서 결혼하는 것을 말한 것으로, 남자 쪽에서는 남들이 먹던 것을 최종적으로 설거지하게 되지는 말자, 이런 의미에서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설거지론이라는 것이 원래 주식용어라는 말은 이건 사람들을 오히려 혼란스럽게 하는 거예요. 이건 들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냥 아주 오래전부터 은어로 사용했다고 해요. 음식을 먹는데 마지막 남은 음식을 먹는 것을 설거지한다라고 표현했고, 여자를 음식에 빗대하던 은어였다는 거예요. 이제 설거지론이 어떻게 나왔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는 대충 아셨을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것이 왜 이슈가 되었던 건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지안방이야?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결혼 전에 한 번이라도 성경험이 있던 여자의 비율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럼 결혼 전에 경험이 있는 여자와 결혼한 남자는 다 마지막 설거지를 한 걸까요? 이 말을 가지고 저마다 각자의 해석을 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경험이 있다고 다 설거지가 아니다. 어떤 사람은 경험이 있는 모두를 말한다. 이렇게 의견이 갈리는 사이에 불편한 사람도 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남자들에게는 이런 반응이 나오게 됐는데, 많은 여자와 경험을 했던 남자들은 나중에 자신과 관계했던 여자가 다른 남자와 결혼할 때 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런 느낌 같은 거. 그리고 결혼한 사람들은 내 여자가 내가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나 설거지 당한 건가? 하는 의심이 들면서 내 여자에 대한 생각이 복잡해지는 뭐 그런 느낌. 그리고 결혼을 못하던 남자들은 손을 탁 치면서 거봐, 그러니까 내가 결혼 안 하는 거야. 나는 절대 설거지 당할 일이 없잖아. 이런 자기 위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위치에서 이 설거지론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이 이슈와 자기 자신을 연관시키게 된다는 거죠. 그럼 남자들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결혼 전에 경험이 있던 여자들은 마치 자기를 말하는 것 같아서 이 이야기를 들을 때 불편할 수 있겠죠. 남성 혐오를 부추기는 여자들한테는 애초에 이런 비유를 하는 남자들 자체를 공격하는 이유가 될 거예요. 그리고 아직 결혼을 안 한 여자 중에 성 경험이 있는 여자들은 이전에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이유였는데 이슈가 되면서 뭔가 불편해지는 그런 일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아무튼 여자들도 각자 이 이슈와 연관되어지는 연결고리가 있다는 거죠.
결국 이 이야기가 이슈가 되는 것은 성경험이 있는 여자의 결혼이 남자들에게도 영향을 주고 그런 남자들의 생각이 다시 여자들에게도 영향을 주는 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이슈와 연관되어지는 연결고리, 즉 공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여기 지 안방이야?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설거지론은 경험 많은 여자가 의도적으로 돈 많은 남자를 타겟으로 결혼하는 것을 남자 측에서 설거지 당한다라고 말한 의미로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한 번이라도 경험 있는 여자 전체를 말하여서 그런 여자를 만난 남자를 설거지 당한 것이라 말하는 사람들이 생긴 거죠. 이 사람들 때문에 범위가 확장된 겁니다. 이렇게 이슈가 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 이 이론에 자신을 접목해 보게 되면서 시끄러워졌다 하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설거지론이라는 말 자체가 가진 오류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음식이 아니죠. 따라서 애초에 설거지론이라는 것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에 놀아나는 것이 패배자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무시하고 좋은 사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이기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지안방의 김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far, well, honestly, I really don't know where we are. And would it be less fun if it was less bizarre? 'Cause we never saw it coming. Should've been so easy, but I feel incomplete thinking about you.